내 따뜻한 마음이 왜 며느리 사위에게 상처가 될까? 정약용의 한 문장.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채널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당신의 따뜻한 마음이 며느리나 사위에게는 무거운 짐이 되어 당신의 자녀를 멀어지게 한다면 그 마음을 어떻게 다스리겠습니까? 정약용 선생은 가까운 사이일수록 예의를 지켜야 한다고 했습니다. 이 말씀은 가장 가까운 세 식구와의 관계에 깊은 지혜를 줍니다. 이 1분 영상을 들으셔야만 내 좋은 의도가 왜 갈등이 되는지 깨닫고 가족의 평화를 지킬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노파심으로 조언을 건넸지만 자녀들은 간섭으로 새 식구는 통제로 받아들여 서서히 마음의 문을 닫습니다. 아이 양육, 재정 등 사소한 일에 대한 우리의 방식은 그들의 마음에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는 차가운 상처로 남습니다. 기억하십시오. 이제 자녀는 우리의 소유가 아닌 독립된 우주를 만든 것입니다. 우리가 가장 사랑해야 할 일은 그들의 자율성을 지켜주는 것입니다. 좋은 시부모 장인 장모가 되는 길은 완벽한 침묵과 믿음의 눈빛을 연습하는 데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들으셔야만 이 슬픈 간섭의 굴레에서 벗어나 자녀의 가정에 진정한 축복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. 존중이라는 이름의 적당한 거리가 가장 아름다운 사랑의 표현이다라는 철학적 문장을 기억하십시오. 이 적당한 거리는 곧 믿음입니다. 그들이 스스로의 삶을 꾸려갈 능력이 있음을 믿고 그들의 방식대로 행복할 수 있음을 따뜻하게 인정해 주는 것이 자녀 가정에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. 이제부터는 모든 말을 삼키고 따뜻한 눈빛만 건네십시오. 그들의 공간을 인정할 때 오히려 그들이 기꺼이 우리 곁을 찾게 될 것입니다. 주변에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함께 행복해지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평화로운 가정을 응원해 주십시오.